사역을 위한 보조의 수단이 기도가 아니라 바로 기도가 중심 사역이 되는 이 모습들. 여러분들이 모여서 잡담하는 시간보다 기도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내 영혼의 호흡이 되고 내 신앙생활의 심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히 부르짖는 부르짖음이 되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연약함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재판장을 찾아가 울부짖고 도움을 호소하는 힘없는 과부와 같은 연약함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예수를 믿는데 그렇게 기품이 없고 그렇게 힘이 없이 세상 사람들이 보면 야, 너같이 될까 봐 예수 못 믿겠다. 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합니까? 우리 안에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다 모든 게 잘 되고 늘 할렐루야 그런 환경만 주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기도하여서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모든 환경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이해되지 못하는 것도 극복하면서 우리가 하늘의 희락과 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능력, 이게 성령의 능력이고 이것이 기도할 때 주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내 힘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내 힘 가지고 사역하면 지쳐요. 힘들어요. 피곤해요. 짜증나요. 불평이 나와요. 탓을 하고 싶어요. 내 힘 가지고 해보세요. 열매도 없어요. 잘 되는 것 같은데 열매가 맺혀지질 않아요. 사람이 변화되지 못해요. 무슨 현상입니까? 기도하라는 사인 아닙니까? 기도. 여러분들이 내가 하는 모든 사역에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아, 이게 그냥 그런 거야 하고 탓할 일이 아니라 엎드려 기도해야 되잖아요. 기도. 할렐루야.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